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중등부 안전교육 콘텐츠. 본 영상은 학교안전공제에서 보상한 실제 학교안전사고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화재 발생 안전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 물건일까요?
노란 정사각형 에어매트, 중앙에는 붉은 테두리의 정사각형이 그려져 있다.
먼저 영상으로 화재 발생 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평화로운 어느 오후, 연기가 복도를 가득 메우고 곧이어 울리는 화재 경보음.
학교. 교실 안에서 선생님과 두 학생이 두리번거린다.
수업을 듣고 있던 지수와 성준이는 당황하는데,
어, 쌤, 화재 경보 울려요. 어떡해요?
당황하지 말고 지금부터 제가 알려준 대로 따라와요.
지수와 성준이 선생님을 따라 교실 뒤로 간다.
화재로 인해 연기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몸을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엔 뭘 해야 될까요?
어, 잘 모르겠어요.
출구를 찾아야죠. 출구는 저기 있으니까 따라오세요.
선생님과 학생들이 교실 문을 열고 나간다.
따라오세요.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화재가 났을 때 엘리베이터 이용 안전할까요?
어...
삐! 화재가 났을 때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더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안전하게 계단을 이용해서 대피해야 되기 때문에 자, 따라오시죠.
세 사람이 비상구 표시가 있는 계단에 도착한다.
자, 출구를 확인하고 침착하게 움직여야 돼요.
신속하고 질서 있게 계단을 내려가는 세 사람.
오케이, 잘했어요. 이제 앞으로 대피는 이렇게 하면 돼요. 알았죠? 네. 그럼 이제 다음 장면 한번 봐볼까요?
선생님이 직접 알려주는 화재 발생 시 대처법 같이 알아볼까요?
교실.
살려주세요. 불이 났어요. 아무도 없어요?
지수와 성준이 창밖을 향해 소리친다.
어.
도저히 여기서 나갈 방법이 없어요, 쌤. 어떡하죠? 이미 교실에도 복도에도 계단에도 다 불이 번졌어요.
우리 여기서 나갈 수 있겠지? 이 높은 곳에서 어떻게 나와요, 쌤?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장비.
노란 에어매트.
여러분은 뭔지 아나요? 말 그대로 에어와 매트, 공기를 주입한 매트라는 뜻이에요. 고층에서 화재로 대피가 불가능할 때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도록 돕는 장비입니다.
매트 위로 뛰어내려 충격을 에어매트가 흡수해서 낙하했을 때의 부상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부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에어매트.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아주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일어난 사고인데요. 호텔 팔 층 객실에서 발생한 불은 건물 전체로 퍼지진 않았지만 연기가 내부로 유입이 되면서 큰 인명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그중 두 명은 팔 층에서 에어매트로 뛰어내리다가 에어매트가 뒤집히면서 숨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생겼던 걸까요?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 가장 중요했던 건 자세와 위치였습니다. 골절이나 다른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탈출 자세가 가장 중요한데요. 먼저 양손을 교차시킨 다음 그대로 어깨에 올려주세요. 그 다음 입을 다문 상태로 고개를 숙이고 탈출하는 방향의 발을 뒤로 빼준 다음 발을 허리 높이까지 차 몸을 니은자로 만들어 탈출합니다. 어때요? 참 쉽죠? 그리고 자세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위치입니다. 에어매트의 어느 부분이 가장 안전할까요? 안쪽에 위치한 중심부가 가장 안전하겠죠? 여러 명이 한꺼번에 뛰어내리면 위험해요. 구조대원의 안내에 따라서 한 명씩 내려가야 합니다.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에어매트가 완전히 펼쳐졌는지 꼭 확인하기. 두 번째, 여러 명이 동시에 뛰어내리지 않기. 세 번째, 구조대원의 안내에 따라서 침착하게 행동하기. 화재가 발생하면 침착하게 행동하고 대피해야 합니다. 높은 곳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에어매트 사용 방법을 꼭 기억하자고요.
선생님과 복습하는 활동지 수업. 같이 풀어볼까요?
<clears throat> 다들 잘 들으셨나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시간, 복습 시간이에요. 다들 활동지 받았죠? 우리 함께 작성해 볼까요? 에어매트란 땡땡을 위해 사용되는 장치로 낙하시 땡땡을 흡수하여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내가 생각한 답을 활동지에 적어보자고요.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
에어매트란 고층에서 화재가 일어났을 경우 대피를 위해 사용되는 장치로 낙하 시 충격을 흡수하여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들 정답 맞췄나요? 이번엔 낙하 방법이에요. 일. 양손을 교차해서 어깨에 올리기. 이. 입을 다문 상태로 고개 숙이기. 삼. 탈출하는 방향으로 발을 뒤로 빼기. 사. 발을 허리 높이까지 힘차게 찬 후 몸을 땡땡 만들기. 여기서 빈칸에 들어갈 자세는 뭘까요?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니은입니다. 엉덩이 먼저 떨어지게 하는 것이 부상을 더욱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자세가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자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하죠. 사용 시 유의사항.
문제 네 개.
매트가 완전히 땡땡인지 확인하기. 한 번에 너무 많은 사람이 뛰어내리지 않도록 질서 땡땡하기. 땡땡 등 부상 위험이 있음을 인지하기. 매트에 땡땡에 착지하기. 여러분, 빈칸을 채워볼까요? 삼십 초 드립니다.
이십 초 후 종료. 십 초 후 종료.
자, 준비된 삼십 초가 모두 지났습니다. 그렇다면 정답 공개해볼까요? 첫 번째, 매트가 완전히 펼쳐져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두 번째, 한 번에 너무 많은 사람이 뛰어내리지 않도록 질서를 유지해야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골절 등 부상 위험이 있음을 인지하기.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문제, 이게 가장 중요해요. 매트의 중앙에 착지하기. 다들 얼마나 맞췄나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화재 사고가 무엇인지, 또 나를 어떻게 지키면 되는지 이해가 쏙쏙 되는 시간이 됐길 바래요. 선생님은 다음 수업이 있어서 이만. 오늘 배운 내용 꼭 기억하자고요. 안녕!
마지막으로 퀴즈를 통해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 올바른 자세는? 일 번 다리를 쭉 뻗고 떨어진다. 이 번 발을 먼저 내리며 몸을 구부린다. 삼 번 팔을 벌리고 머리를 들고 뛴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이 번입니다.
문제 이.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일 번 매트가 완전히 펼쳐졌는지 확인한다. 이 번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뛰어내린다. 삼 번 머리를 손이나 팔로 보호하며 뛰어내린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이 번입니다.
문제 삼.
에어매트가 완전히 펼쳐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번 바로 뛰어내린다. 이 번 구조요원에게 알리고 지시에 따른다. 삼 번 매트를 다시 펼치고 스스로 뛰어내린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이 번입니다.
문제 사.
다음 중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 꼭 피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낙하물이 떨어지는 공간, 이 번 매트 주변의 장애물, 삼 번 공터와 같은 안전한 공간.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일 번과 이 번입니다.
문제 오.
대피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일 번 자신의 안전만 챙긴다. 이 번 질서를 유지하고 협력한다. 삼 번 무조건 빨리 움직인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이 번입니다.
문제 육.
에어매트를 사용할 때 뛰어내리는 방향은? 일 번 매트의 중심부로 몸을 향한다. 이 번 매트의 가장자리를 향해 뛰어내린다. 삼 번 매트를 벗어난 방향으로 뛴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일 번 엘리베이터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 이 번 정전이 되거나 고립될 위험이 있다. 삼 번 엘리베이터가 화재에 의해 손상되지 않는다.
생각할 시간 십 초.
정답은 이 번입니다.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